어, 뭐가 삐걱하는데? 저 기다리고 있어요. 콜 주시면 받겠습니다. 알겠다냥. 물음표 나왔어.
묘용.
여보세요? 아, 피큐큐님 들리세요? 아, 초록불 뜨는데. 딴딴딴딴딴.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말을 하세요, 말을. 나나나. 나만 안 들리는 거 아니지?
아, 아,
나만 안 들린다고요? 저기 들려? 잠깐만, 내가 음성을 꺼놨을 수도 있어. 그러네, 내가 설정 안 해놨네. 무효. 아, 피큐큐님 들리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 계속 인사했는데 한 열 번 씹혔어요.
아, 그래요? 그럼 제가 열 번 받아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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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아, 그럴 필요는 없는데.
안녕하십니까? 에, 다, 혹시 데바데는 얼마나 하실 줄 아세요?
제가 지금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했는데,
어? 어, 생각보다 얼마 안 하셨네. 어, 오늘 제가 데바데를 알려드리는데 조금 초장부터, 초급부터 제가 잘 알려드릴게요.
네.
데바데 적응하기 쉽게.
아, 좋습니다.
스파트, 스파르타니까 어, 좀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 아, 맞다.
좋아요.
저 친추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제가 아이디가 어, <laughs> 제 아이디가 저기 제 아이디가 네뱃살 우제일 귀엽다냥이거든요.
친추 어떻게 드리면 될까요?
요거를 친추해 주시면 됩니다. <laughs> 네.
그, 그게 스팀 아이디인가요?
네, 스팀 아이디거든요. 아, 이게 제가 이상한 취미가 있는 건 아니고 이게 그 다 그 그런 게 있어요.
아,
다 그 어른의 사정이 있기 때문에. 네, 그거는 <laughs>
그거, 그거 디코에다가 한번 쳐주실 수 있나요?
아, 아 이걸요?
제가 친추 바로 보내겠습니다.
아, 아야, 아, <laughs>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뱃살 우젤기 없다냐.
아, 그걸 굳이 읽을 필요는 없고, 예.
맞아요. 우- 우젤, 우젤기라고 소문이 엄청 자자하시던데.
아, 그게 우젤기는 아닌데, 우젤기라고 외치면은 만 원씩 주기 때문에 하는 그런 억, 억지 별명입니다.
아,
그렇게 막, 어, 막 우젤기, 진짜 우젤기는 것처럼 대하시면 안 되고, 예. 살구는 우주에서 제일 귀엽다. 일단은 초급부터 알려드릴게요.
살구뱃살.
제가 가볍게 도망치는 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갑시다. 안 됐어.
어, 저 앞에 붉은 감자가 보이는데요?
네, 붉은 감자 저요?
네.
아, 저요? 아, 그 똑같아요. 제온격이랑 똑같아. 이렇게 판자가 있고 뺑뺑이 도는 건 똑같은데 제가 중요한 거를 알려드릴게요.
네.
자, 뭐냐, 일단은 쫄지 않는 거.
네.
한번 가보실래요? 일단 가상으로 추격을 한번 해보죠. 일단 잡, 잡을 거예요.
네.
가죠. 네. 자, 이거 한 다음에 이거 역할 바꿔서 해보기.
이것도 막 판자 맞추고 막 그런 게 있나요?
판자 맞추는 그, 그럼요. 판자 맞추는 거 중요하죠. 뭐 하시는 거죠?
아. <laughs> 맞춰볼라 했는데.
<laughs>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지금 아, 초보가 지금 아, 굉장히 욕심이 많으시네.
까비.
안 되겠네. 인코스로 따라가서 자, 이제 한번 안 됐기 때문에 이걸 내립니다. 왜냐? 쫄았거든. 자, 여기서 이걸 부숴주는 척 하면서 한 바퀴를 돌면은 죽일 수가 있다.
<laughs> 오, 다르다, 진짜.
<laughs> 아니, 아이, 다르죠. 제가 제 저한테 보이는 이 황금 태가 보이시나요?
네.
여기 바로 쌉 고인물만 얻을 수 있다는, 아, 잠시만요. 이게 쌉 고인물만 얻을 수 있다는
일타 강사 살구님, 정말로 일타 때려드립니다.
네, 스킨입니다.
아.
자, 더 설치하고,
이게 그 덧구인가요?
예, 이게 덕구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설마 저기 위에다가 저를 내려,
아니 아니 아니. 풀려나기 위해서.
아, 아.
자, 혹시 치료가 있으신가요?
또 나쁜 짓을 하는 줄 알고. 아, 네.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내가 보니까 굉장히 기본 기능 있으신 것 같은데, 저기서 나를 판자로 뚝, 뚝 펠라하는 거 보면은. <laughs>
<laughs> 아, 그게, 근데 이게 맞추기가 꽤 어렵네요.
어... 아니에요. 타이밍만, 타이밍만 살짝 빨랐으면은 그냥 대부분 맞출 수가 있어요. 저게 판자가 약간 무적 판정이 있기 때문에 약간, 약간.
아, 네. 음.
그러니까 판자를 그런 식으로 앞으로 내리는 게 있고, 이렇게 빠르게 뛰다가 내리면은 이렇게 뒤로 내리는 모션이 있는데, 그렇게 앞으로 내리는 모션 하면은 무적 판정이 좀 있습니다. 자, 다시 가보시죠. 저쪽으로 가보시죠. 이제 판자가 없으니까.
어.
자, 이제 시작해도 될까요?
아니, 그, 네네네, 시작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거 근데 진짜 판자가 없다.
구조물을 잘 써야 돼요. 구조물 같은 경우에는. 자, 지금 알려드릴게요. 자, 자, 일로 와보세요.
네.
동선이 이게 구조물마다 효율적으로 도는 방법이 있어요. 방금 여기로 돌아갔잖아요.
아, 네.
일로 들어간다. 일 들어간다. 지금 들어가지 마시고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아, 그러니까 아까 여기서 일로 가시는 게 아니라 일로 가면은 살인마가 이쪽으로 쫓아왔을 때 다시 이쪽으로 가면서 이쪽 다시 뺑뺑이.
네.
어, 그쵸 그쵸.
아, 조금 크게 도는.
크게 돌면서 이 게임이 판자만 쓰면은 못 이겨요. 판자랑 구조물을 같이 쓰는 거예요.
음.
이게 어, 삼십 초 동안인가 그 추격을 하면은 분노가 쌓여가지고 속도가 빨라지거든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아, 생존자가요?
사, 살인마가 점점 빨라져요.
아, 아, 아.
그래서 어, 일정 시간마다 판자 하나씩 써줘야 돼요. 그래서 구조물 두 번 돌고 판자 하나 빼고, 구조물 두 개 빼고 판자 하나 돌고, 요렇게.
음.
자, 이거 중요합니다.
아하.
자, 가보세요. Let's go.
가겠습니다, 선생님!
아, 아, 아! 아, 아무, 아무것도 아닙니다.
네? 응?
아, 아닙니다. 가시죠.
도망치면 됩니까?
네네네네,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번엔 좀 잡기 어려우실 거예요.
넘겠죠? 그쵸?
아, 잠시 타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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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잠깐, 이게, 이게, 오케이.
아, 너무 일 차원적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동레벨 때 살인마한테는 통하겠지만 저는 이제 육, 저는 육천 시간이기 때문에 아, 그런 거 다 이제 꿰고 있습니다.
아, 역시, another level.
예. <laughs> 그쵸, 그쵸. 그래서 방금 같은 경우에는 잘하는 살인마 상대로는 어, 넘을 게 예측되기 때문에 그냥 앞으로 달려가는 게 맞는 선택이었다.
잡기 어려우실 거예요 라는 말이 끝나기도 전에 백스텝.
아, 이번에는 진짜 마지막 try로 그 마지막
초보에게 잔인하다.
네, 알겠습니다.
떠망을 한번 가볼게요.
떠망을 한번 가보는 걸로. 어디 계시죠? 어, 저 있구나.
네.
자, 이번 안 봐드립니다. 어, 원래 안 봐, 어, 원래 안 봐드렸지만.
네.
네네네네.
구조물 두 개?
네, 나 똑같은 구조물이에요.
판자 하나?
똑같은 구조물이에요, 이거. 어디 가셨지?
빙글?
일로 가신 것 같은데? 환자 당연히 안 내릴 거고.
빙,
와, 나 이거 시계 다리 또 다니는 벽이잖아.
어디 가셨지? 어?
빙글?
어, 여기 있다.
빙글?
백스텝이다.
살구, 이것이 풀삼 천이백 대 당신과 나의 차이다냐.
어, 이거를 안 내리는 거는
오!
안 된다. 너무 욕심이었죠. 박살 내고. 짧은 구간이 아니라 긴 구간이었기 때문에 안 내리고 가면은 어, 반응 속도가 늦어도 한 대를 맞아요.
아니, 판자가 진짜 리얼 한 개도 없네.
아, 이거 좀, 좀 안 뜬 편이긴 해.
보이지가 않네.
이 맵에서 좀 잘 뜨는데 원래. 아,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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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거기 아니야, 왼쪽, 왼쪽으로 가면 판자가 있지.
아, 여기 판자가 없다.
아, 반대, 반대, 반대. 한 번 봐드릴게요. 구조물을 모르시니까. 어디 있지?
오케이. 여기서 내려주고 한 바퀴 돌아주고.
뒤를, 뒤를 못 보죠? 뒤를 못 보죠? 넘으면 죽죠? 아, 넘었어.
아! 아, 이거 넘으면 죽죠라는 그 말, 너무, 너무라고 해가지고.
<laughs> 어. 예, 아, 낚이셨네.
<laughs>
자, 제가 어떻게 도망가는지 한번 체험 삼아 보여드릴게요.
와, 근데 왜 살구 육천 시간이나 두면서 데바데 뉴비 때리고 용납하면서 그래.
여기서 제가 잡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어, 그럴 리는 없어요. 걱정 마세요.
아, <laughs> 아하.
<laughs> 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제가 꼭 잡아버리겠습니다.
네, 이거, 이거를 살인마를 한번 해주세요. 뭐 세팅은 그냥 대충 하겠습니다. 대충 제일 센 걸로 해야겠다.
살인. 아, 됐다.
저 아이템 좋은, 좋은 건 말고 그냥 살짝 괜찮은 거 하나 들게요. 이거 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음, 네.
네. 아.
이게 근데 진짜 제오인격은 눈 앞에 가면은 그냥 다섯 발자국 가면은
네.
살구님 잡을 정도면 빨래.
판자 세 개 있고, 다섯 발자국 가면 판자 두 개 있고, 다섯 발자국
살구님 잡다가 게임 터지는 거 수없이 봤는데.
아.
가면은 위험지물 있고 그러거든요?
무효.
머리카락이랑 같이 사라진 거지.
이렇게.
맞지 맞지.
어디로 가면 될까요, 살생님?
어, 제가 소리를 낼게요.
네.
네. 여기 작은 집이라고 아까 작 있거든요.
아,
여기 소리를 살짝 냈어요. 자, 이제 바로 시작하죠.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근데 맞으시고, 자, 부수는 순간, 아이고, 눈이 멀었네.
어? 와, 아, 이런 느낌. 아, 눈뽕! 안 보여요.
아이고, 안 보여요?
어디 갔어?
아, 어디 갔지? 아, 저 잘 모르겠어요.
어디?
어디, 어디 갔지? 어? 관음하고 있다.
합방 삼십 분 컷 가능할 것 같다냐.
어디 있지?
어딨지?
어, 어디 있는 거지?
아, 저기 있네!
아이고, 여기 있네.
간다이!
아이고.
이번에 제가 잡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조심하세요.
일단 기본적으로 한 바퀴 돌아주고요. 그 다음에 그런 그거 안 통해요. 그거 안 통해요. 바보한테나 통하는 겁니다. 그거는. 짜자자자자 짜자자자자 짜자자자. 그렇게 하면은 아이고, 덫을 깐다. 까는 순간 전 딴 데로 가버리죠.
약간 지는 플레이? 아, 다른 데 가네.
딴 데 가버리죠.
아, 비겁하다!
<laughs> 아, 비겁한 게 아니라 당연한 거죠.
어디 계시지?
어디 계시지? 아이고, 저, 저 모르겠는데. 어? 여기 있나?
위에 가.
어디 있지?
어, 안 내려왔네.
어라? <laughs> 아이고.
아, 이거, 이거 창틀 넘을 때 그 맞으면은 한 방인가요, 이것도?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런 거 없어요.
대린이 상대로 너무 사악하다 살구.
아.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안 큰일 났다, 안 큰일 났다.
간다.
자, 일로 내려야겠다.
이, 이거.
어, 내려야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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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야겠다. 구라지롱 하면서 진짜 내리기. 어, 안 통했어요.
오케이, 안 맞고.
안 통했어요.
오케이. 다 예상이 됩니다.
부수는 순간 뿅.
아, 이거 뭐야?
어, 어디 갔지?
소통이 그냥
어, 어디 갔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여기다.
거기다.
아닌가?
아닌가?
어디지?
걸렸다.
어, 어디지? 오케이.
<laughs> 아, 네, 여기 맞는다, 네.
다 왔다. 어, 이거는 맞았다. 이거는 맞았다. 이거는 맞았다.
그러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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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케이.
아, 큰일 났다.
잡습니다.
아, 이거 죽겠는데?
도망치세요.
죽겠는걸?
갑니다. 오케이.
어, 그거는 부숴야 돼요. 그 되게 큰 거는 부숴야, 부수는 게 맞습니다.
아.
안 부수면은 그거 가지고 계속 물고 늘어지기 때문에.
아하.
어디 갔지? 여긴가?
어디 갔지?
여긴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한 바퀴를 돌아주면서 아까 설치했던 덫이? 어, 이거 발동이 왜 안 되죠?
아, 제가 방금 해제를 했거든요.
아하! 아, 그래서 그, 그게 그거 있고 발생한 거였구나, 그 알람이.
아하. 아, 그, 그쵸, 그쵸. 예.
가는 척 하면서 오른쪽으로 가면서 여기서 평타 차징해서
이거를 안전하게 내리고, 아, 차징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빨리 내, 내려야겠다, 내려야겠다, 내려야겠다.
가는 척 하면서 다시 돌아버린 다음에 인코스, 극한의 인코스!
내려가는 척, 내리는 척 하면서 한 바퀴 더 돌고, 이번도 내리는 척 하면서 한 바퀴 더 돌다가 때리기.
까비. 아야!
<laughs> 자, 다시.
아, 내 머리통.
아, 안 부수세요? 안 부수시면은 여기 평생 돌아야겠다. 오케이, 고마워요.
아, 이게 평생 돌아다녔구나.
아, 평생은 못 돌아, 사실. 무서워서 구라친 거예요.
어딨지?
어디 있지?
어딨지?
여기 있나?
어딨지?
어, 이게 근데 진짜 안 잡히네? 왜 안 잡히지?
어, 잘 모르겠어요. 자, 가서 때리고.
까비. 어, 여기는 손전등 일 초예요?
아이고, 내 눈! 아이, 내 눈, 에?
여기는 손전등이 일 초인가요?
예, 한 그 정도밖에 안 걸려요. 세팅에 따라 다르긴 한데.
오.
어디 갔지?
여기 발자국이 다 보입니다.
아주 로맨틱한 분위기.
어, 어디 갔지?
자기야 나 잡아봐.
저기 있다. 발견. 여기 아까 전에 안 썼던 그 판자를 다시 사용하려고?
그쵸, 그쵸.
오케이, 돈 먹음.
어, 덫을 먹으셨어요.
이거 더 뭐 던지거나 못해요? 엄청 답답한데 이 캐릭터?
예, 예, 예. 더 못 던져, 못 던져. 더 던, 더 던졌으면 일 티어. 자, 이거 가볍게 내려줍니다.
오,
데바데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여기서 푸는 건가요?
<coughs>
뽀개주고?
긴 구역은 부숴야 돼요.
이거 이거 맘만 먹으면은 그 진짜 오늘 안 잡히겠는데요?
긴 구역은.
<laughs>
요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요런 식으로.
아, 저에게 삼십 초만 더 기회를 주시겠습니까?
삼십 초요? 아, 그럼요. 얼마든지, 얼마든지.
진짜 꼭 잡고 싶은데?
나나나나나
아오, 약올라! <laughs> 진짜!
나나나나나나. 아이고, 한 대 때려버리기.
어! 어, 이게 안 되네?
아이고.
오케이.
확실히 보고.
가는 척 하면서, 가는 척 하, 가는 척 하면, 가는, 진짜 갔다!
안 통하죠? 안 통하죠? 안 통하죠? 안 통하죠?
대하장전 오하.
진짜 갔다!
진짜 여기서 가고요. 아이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레알 아깝다! 가는 척?
넘는 척?
그 다음에 여기서, 빡! 나! 어, 뭐야, 대시했는데? 뭐지? 이거 잡은 것 같은데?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안 되겠다.
이거 잡, 잡았다.
썩은 물 기비! 아, 아.
간다이!
어, 그럴 리는 없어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어, 그렇게 하면은 돼요. 예. 이제 저 들면 돼요.
<laughs>
저 들어주세요, 이제. 저 들, 스페이스바.
네?
아.
들었어요.
잘하셨어요. 자, 이제 걸어 죽이시면 됩니다, 이제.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 꼭 죽여야 되나요?
아, 뭐, 안 죽여도 되고요. 아. 아. 자, 이렇게.
아, 이게 진짜 배우니까 다르네.
예. 아, 이제 다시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 쏙쏙 들어오는데요?
제가 이제 살인마, 아, 아, 혹, 아, 이제 토구 한 번 더 연습시켜 드릴까요?
아, 좋습니다.